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시작. 오늘 저는 미래를 소망하며 한길 가는 순례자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종교개혁자 장 칼빈이 크리스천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한 제목을 갖고 은혜 나누려고 해요. 지난 이천 년에 소천하신 고 한경직 목사님은 한국 기독교의 성장과 부흥에 크게 이바지한 한국 교계의 거목이십니다. 한 번은 교계의 원로 중진 목사님들이 남한산성에 은퇴해서 살고 계신 한경직 목사님, 이제 연로하셔서 몸이 좋지 않으셨는데 병문안을 위해 방문한 일이 있었어요. 그때 목사님이, 어, 목사님들이 한경직 목사님에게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목사님, 모처럼 이렇게 교계의 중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러니 좋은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한참을 생각하시던 한경직 목사님, 간곡한 목소리로 이렇게 부탁하셨다고 합니다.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이죠. 목사님들을 향해 예수 잘 믿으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종교계의 노벨상이라는 템플턴상을 수상하실 정도로 이타적인 삶을 사셨고요, 청빈한 삶을 사셨던 한경직 목사님이 후배 목사님을 볼 때 신앙이 걱정되는 그런 판단이 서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이러해야 한다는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권면을 하신 것인데, 우리 각 사람의 신앙 스타일은 다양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기질도 은사도 상황도 형편도 다릅니다. 그래서 신앙을 일반화하거나 비교하는 일은 사실 불가능한 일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저 밖으로 드러나는 신앙의 연조나 직분, 열심 같은 것으로 아, 이 사람 우리의 신앙, 우리 공동체 이러한 모습, 이 정도 신앙이겠다라고 짐작할 나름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누구처럼 믿어야 한다고 롤모델을 정해놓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사람들은 있었습니다. 로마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고요. 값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 앞에 아낌없이 깨뜨려 부은 여인의 신앙을, 헌신을 칭찬하셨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은 풍랑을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나사렛 마을의 사람들도 책망하셨죠. 요한계시록을 보아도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교회 공동체가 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교회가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를 미루어 볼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특별히 누구처럼 믿으라고 명령하신 적은 없지만 하나님의 뜻이 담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의 삶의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베드로전서를 통해 살펴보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의 저자는 여러분 베드로 사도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베드로 사도 어떤 사람인가요? 성격이 급하고 즉흥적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좋아하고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유쾌한 성격을 가졌어요. 그러나 다혈질의 기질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혈질이 가진 약함 때문에 예수님이 예수님을 세 번이나 저주하는 그 죄를 저지르고 말았어요. 그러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그는 사랑하는 예수님을 향해 그의 신앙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것은 예수님을 향한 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들으신 우리 예수님 너무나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공동체로 부르셔서 하나로 만드시고 그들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회복해 나아가는 교회로 세워가실 것이라는 약속과 다짐을 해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제자들의 명단을 언급하실 때마다 가장 앞자리에 베드로의 이름을 언급하셨습니다. 왜일까요? 베드로의 순수한 믿음을 예수님은 사랑하셨으니까요. 베드로는 정말 순수한 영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순수한 그의 인격은 동료들로 하여금 따르고 싶어지고 존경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오늘날 정치인들을 보면 어떤가요? 내가 대통령의 뜻을 가장 잘 알고 있다느니, 내가 아무개 대표와 가깝다느니 하면서 어떤 유력한 사람과의 관계를 자랑하고 앞세우잖아요. 어필합니다. 최근 뉴스를 봐도 막 그런 모습이 가득해요. 그러나 베드로의 행적을 보면 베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말하면서 스스로를 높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언제나 주목받는 자리에서 벗어납니다. 카리스마 넘치는 다혈질의 기질을 가지고 권력을 마음껏 행사할 수도 있었지만 언제나 예수님처럼 섬김의 자리를 사랑하는 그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역사상 최초의 교회이자 초대형 교회였잖아요. 신행학자들은 당시 여자와 아이까지 합치면 이만 명 가까이 되었을 거다, 초대형 메가처치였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는데, 베드로는 그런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 자리를 기꺼이 그냥 야고보 예수님 동생에게 내어줍니다. 낮은 자리 내려간 거죠. 핍박자 사울이 바울로 회심하고 성령님께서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그의 그보다 앞자리로 내세우셨을 때 세계 선교의 주도권조차 사도 바울에게 아낌없이 주저함 없이 내어줬어요.
베드로가 쓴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라는 두 통의 편지서를 보면 베드로 안에 내재하시는 성령님께서 비추신 그의 성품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는데요. 특권보다는 고난을 기꺼이 껴안으라는 마음이 있었고요. 책을 읽어서는 얻을 수 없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와 상상력을 잃지 않는 겸손과 지치지 않는 열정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베드로가 그토록 사랑했던 예수님의 성품인 줄 믿습니다. 그럼 행동 유형으로 구분하는 디스크에서 I형, 이 베드로는 I형인데요. I형이라고 불리는 다혈질의 사람 베드로가 정의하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무엇일까요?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주십니다. 시작. 여러분, 베드로 사도가 정의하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나그네, 나그네입니다. 나그네. 장 칼뱅은 이 나그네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미래를 묵상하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순례자라고 말, 한길 간 순례자라고 정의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나그네란 흩어진 자라는 뜻을 가진 헬라어 명사 디아스포라입니다. 여러분, 디아스포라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비록 이방 땅에 흩어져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절기 때가 되면 예루살렘 성전까지 성지 순례를 하면서 유대인의 정체성과 문화를 지키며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이 바로 디아스포라 유대인인 것입니다. 이미지 띄워주실까요? 당시 유대인들은, 베드로 전서를 기록할 무렵의 유대인들은 저렇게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등에 흩어져서 살고 있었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일컬어지는 사람들인데, 이들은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방문했다가 오순절날 이 땅에 최초로 강림하신 성령님으로부터 충만함을 덧입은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각 나라의 방언으로 이야기하는 복음을 듣게 됩니다. 그 후에 삶의 자리에 돌아가서 교회를 세웠을 것이에요. 어쩌면 이들은 초기 예루살렘 교회를 이루었던 성도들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테반 집사님의 순교로 시작된 대대적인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박해 때문에 다시 흩어져서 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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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의 삶의 터전, 그 고향의 자리로 돌아갔을지도 몰라요. 베드로 전서가 기록될 당시에는요, 네로라는 미치광이 로마 황제에 의해서 시작된 기독교를 향한 극렬한 박해의 불결이 로마 제국 전역으로 빠르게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붓을 들게 돼요. 지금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고 앞으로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은 소아시아 전역에 신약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이 베드로 전서를 쓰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 전서라는 편지서를 통해 저와 여러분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최후 승리에 대한 소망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시민권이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습니다. 천국, 하나님 나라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삶 공부 시간에 배우는 것처럼 영주권을 가진 사람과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다릅니다. 영주권을 가진 사람은 그 나라에서 살 수 있는 권리는 부여받았지만 그 나라 국적, 그 나라 국적을 가진 백성들이 가지는 권리는 부여받지 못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나 시민권은 가지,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어떤가요? 그 나라 국적을 가지고 있고요. 그 나라 국민이 갖는 모든 권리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인생 이막의 아름다운 꿈을 안고 호주에 건너가셨습니다. 이 년 전에. 그런데 어린이집 원장 뭐 이런 일들을 하시다가 호주에 건너가셔서 빌딩 청소하는 일을 하셨어요. 너무 힘들어 하시다가 이 년 동안 열심히 노력하셨는데 영주권조차 얻지 못하고 얼마 전에 한국에 돌아오셔야만 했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어머니의 시민권이 호주에 있지 않고 여전히 대한민국 땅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시민권이 이스라엘 나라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소아시아 전역에 흩어져서 그 땅에서 그 땅을 딛고 살아가고 있지만 언제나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루살렘 성전을 그리워합니다. 유대인의 정체성을 낯선 타국 땅에 살아가면서도 지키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이들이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자신들의 시민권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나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에요. 우리가 그토록 우리의 본향인 이스라엘을 그리워해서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것처럼 우리가 비록 이 땅을 벗하며 살아가고 있지만 영원한 본향인 천국이 우리의, 우리가 영원히 돌아갈 곳이구나. 그 땅을 그리워하며 살아가야 되는구나. 그렇게 그리운 마음으로 천국과 이 땅에 맞닿아 있는 가정교회, 그 당시 가정집 공동체, 그 안에서 교회 공동체 이루었으니까요. 가정교회 참석하고 그곳에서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에게 생명을 공급받아야 이 죄 많은 세상에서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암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시민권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생명을 예수님으로부터 공급받기 위해 오늘 여러분이 이 예배의 자리로 나온 것이에요.
이인모라는 미전향 장기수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이분은 삼십사 년 동안이나 대한민국 땅에 살면서 대한민국이 주는 밥 먹고 옷 입으며 살아갔지만 이분은 여전히 수령님만 바라보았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사람은 그냥 북한으로 달, 다시 돌려보낸 어, 사람이 바로 이 이인모 씨였어요. 제가 이분의 이야기를 들을 때 어, 정말 어, 그리스도인이 배우고 닮아가야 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인모 씨는 자신의 시민권이 북한에 있었기 때문에 대한민국 땅을 살아가면서도 그 나라를 그리워하며 살아가다 결국 그 나라로 돌아간 것이기 때문이에요. 비록 이 땅에 벗하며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입니다. 아멘이시죠? 그 명예를 지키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천국을 그리워하고 연합예배와 목장 모임을 통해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려가는 삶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이 땅에서 천국 시민으로 사는 순례자는 첫 번째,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입니다. 일 절 하반절 말씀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 나그네들이 택하심을 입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선택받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연하 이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기서 거룩하게 되었다는 말은 다 생명의 삶 공부 시간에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따라 하실까요? 구별되었다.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오늘 찬양팀이 사용하는 악기, 거룩한 예배를 위해 구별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악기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그렇지 않으면 세상 노래를 연주하는데 사용될 수도 있었겠죠. 오늘 본문 속 나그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들은 태초부터 하나님이 미리 아셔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알고 계셨대요. 근데 여기서 미리 아셨다는 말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나그네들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거룩하게 살아갈 것을 알고 선택하셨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 하실까요? 태초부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주목하고 계속 보아오셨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날 어두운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거룩한 행위 때문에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된 우리의 신분 때문에 거룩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두 번째, 이 나그네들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더불어 이 절, 어, 베드로 사도는 이 절 하반절 말씀에서 이 나그네들을 선택하신 목적에 관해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왜 안 띄워주나요? 예, 읽어주십니다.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나그네를 선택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까 노랗게 된 표기된 부분, 순종하게 하려고. 무엇을요? 아버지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려고 선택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이기도 하죠. 일 절 말씀과 연결하면 더 은혜가 큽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이 나그네의 구원을 위해 총동원되고 계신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자녀 삼으시려고 우리를 미리 아셔서 선택하셨고 주목하여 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소중한 피를 아낌없이 흘려주셨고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영접한 이후로부터 우리 안에 내재하셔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라는 명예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욕구도 주시고 힘도 주셔서 순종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태초부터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열심히 일해오신 어, 삼위 하나님의 열심이 여러분 보이십니까? 갑자기 말하는데 보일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좀 짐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요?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 은혜를 받은 겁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태초부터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힘써 일해 오셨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가실 것이에요. 옆에 계신 분에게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당신 이런 사람입니다. 시작! 세 번째, 이 나그네는 삶의 목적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삼 절 하반절 말씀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주실까요? 시작! 여기서 산소망 동그라미 치고 별을 한 다섯 개 쳐야 됩니다. 여기서 산소망이란 뭘까요? 말 그대로 살아있는 소망입니다. 죽지 않은 소망, 영원한 소망이 산소망인 것이에요. 산소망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절 말씀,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낡아 없어지지 않는 유산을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이 유산에 대한 소망, 이 유산은 여러분을 위하여 하늘에 간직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삶에 관한 소망이 바로 어떤 소망입니까? 산 소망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하지만 비신자들에겐 산 소망이 없죠. 그래서 그들은 인생을 일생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인생이 한 번뿐인 인생, 일생이라고 생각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이 땅에서 결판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첩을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토록 전전긍긍하면서 안달복달. 그러나 인생은 삼생입니다. 동암교회 성도님 다 알고 계시잖아요. 일생은 어머니 뱃속에서 구 개월, 십 개월이고요. 이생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뭐 길면 구십 년 뭐 그런 삶이고, 삼생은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 영생입니다. 그런데 엄마 뱃속에서 일생은 이생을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성경 말씀대로 삼생이 영원한 생, 삶이 정말 존재한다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생은 영원한 삶, 삼생을 준비하는 기간일 것입니다. 엄마 뱃속에서 이 생을 준비하면 손가락, 발가락, 호흡기관 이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고 준비됐던 것처럼 모든 사람은 성공하려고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래서 진짜 성공한 사람은 어디서 성공한 사람일까요? 마지막 삼생에서 성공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과거 교회에서 사역할 때 목사님 중에 한 분 이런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가을이 되면 목회자들이 이제 사직하는, 사임하는 상황들이 펼쳐집니다. 뭐 사역 열매가 없으면 뭐 그런 일도 있고 뭐 또 다른 사역지 옮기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마다 이 목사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마지막에 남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laughs> 승리하는 사람이라고. 우리끼리 교역자들끼리 농담처럼 한 말이에요. 마지막에 승리하는 사람, 웃는 사람이 정말 성공한 사람이라면 틀린 말 아닌 것 같아요. 삼생, 영원한 삶에서 성공하는 인생이 정말 성공하는 인생일 수 있는 것이죠. 유진 피터슨이라는 신약학자는 메시지 성경에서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요. 우리 주 예수의 아버지 하나님을 모신 우리는 얼마나 복된 사람인지요. 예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는 전혀 새로운 생명을 받았고, 사 절 말씀은 여러분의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이 뭘까요? 삼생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시죠? 이것이 우리의 산 소망이고 삶의 목적입니다. 산 소망이 있는 나그네는 순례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인생의 목적을 발견했기 때문이에요. 삼생을 준비하는 것이 이 생을 살아가는 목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인 삼생을 준비하는 삶을 힘써 달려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동암가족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이 땅에 초림 처음 오셨을 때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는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는 그날, 하늘 가르시고 이 땅에 오시는 날은 선과 악을 심판하는 심판자로 오실 테니까요. 만약 우리가 이 사실을 진짜 알고 있고 진짜 믿는다면 어떻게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이 땅에 보화를 쌓는 그런 삶, 집착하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목회자인 제가 너무나 안타깝고 안타깝고 또 안타까울 때가 있는 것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선교 시즌이 되면 과거 섬겼던 교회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써 싸웠던 전우들에게서 연락이 자주 옵니다. 어제 저녁에도 또 한 분에게 톡이 왔던 것 같아요. 오늘따라 뭐 목사님 생각이 납니다 라고. 예, 정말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저에게 카톡을 주시거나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한결같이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제가 동암교회로 떠나간 후 처음에는 너무 편했답니다. 제가 제자 훈련하는 목사였기 때문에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려면 순종해야 된다. 순종을 강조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자, 그 대가 지불을 요구했는데 제가 사라진 이후에 제 후임 목사들은 효율을 말하더라는 거예요. 효율. 예산 절감을 위해 전도 현장 줄이고 선교지도 축소하고, 그러니까 조금 더 편해지고 사역도 줄여줬는데 더 편하시라고 편했대요. 좋았고. 언젠가부터 허전함이 밀려오더라는 거죠. 그럼 왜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감격이 자리 잡고 있던 시간과 섬김의 자리에 어쩔 수 없이 인간은 그런 존재니까 다른 것들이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모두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집중했고요, 전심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피곤한 줄도 모르고 달려갔는데 지나가고 보니 그런 시간이 흔치 않더라는 것이죠. 지나고 보니 모두가 소중한 흔적이었다, 뭐 본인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몸이 피곤하다고 해서 아무리 쉬어 보십시오. 행복한 추억은 쌓을 수 있을지 모르나 피곤이 사라지던입니까? 지던가요, 여러분? 그래도 오늘 오는 주일에는 그래도 쉬어야 된다라는 주제로 제가 설교를 하겠지만, 크리스천의 쉼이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진심을 다하고 집중하는 자리에서 채워집니다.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진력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지고 하나님의 감격으로 그 지친 몸이 새 생명을 공급받는 자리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토록 지친 몸으로 단기 봉사 선교를 가고 목자 목녀들은 목자 연합 수련회나 목자 컨퍼런스, 또 평신도 세미나도 반복해서 가는 것이죠. 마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절기 때마다 그 먼 길을 순례길 걸어와서 예루살렘 성전에 나아가 예배하고 그 감격으로 돌아가서 또 한 번 삶을 살아갔던 것처럼, 아마도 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에서 가장 행복했고 가장 큰 은혜와 힘을 공급받았던 부서는 저는 유바, 유아부일 것 같아요. 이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어, 뭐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서 짧은 시간 안에 또 압축하고 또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그 일들을 위해서 지원했던 우리 권사님들, 기타 이 모양 저 모양 헌신했던 분들, 사랑하는 동암 가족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순례자여야 합니다. 이번 여름에 순례자의 여정으로 거침없이 나아가서 그 자리에서 진심을 다하고 위로부터 내려오는 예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 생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공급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온 세상이 어두워져 가고 있잖아요. 어둠이 짙어져 갈수록 옅은 빛이 한 줄기만 들어와도 그 어둠이 드러나기 때문에 어둠은 불편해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깨어있는 목사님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편하고 익숙해지면, 아무런 불편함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있는 거라고. 육 절과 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 고단함과 핍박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합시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